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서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라는 표현들을 많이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삶이 무엇인, 무엇인가? 성령이 이끄신다는 것, 그러면 그 성령이 이끄심을 경험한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그리고 이 이끄심을 통하여 순종할 때 어떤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가? 특별히 지난주에 이어서 베드로에게, 어제 이어서 이제 베드로에게 계속해서 많은 할례자들이 그를 비난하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비난했어요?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머물면서, 이방인의 집에 머물면서 자고 먹고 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율법상 이것은 허락되지 않는 것이죠. 부정한 자들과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위법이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중에서도 여전히 옛 습관, 유대교에 있었던 옛 습관과 전통이 익숙한 이들에게는 그것을 가지고 이제 비난, 베드로를 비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를 비난한 이후에 베드로는 예전 같았다면 오히려 그들에게 성을 내고 오히려 그들을 혼내고 꾸지람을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어제 말씀대로 베드로가 차례대로 이 일에 대하여 설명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차례대로 그가 설명한 것이 무엇입니까? 고넬료의 가정, 즉 이방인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임하였고 또 말씀을 전하는 중에 성령이 그들에게 부어진 일들을 어, 설명했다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제 자신에게는 어제 본문은 우리가 읽지 않았, 다 나누지는 않았지만 환상 가운데 보았던, 그래서 보자기에 여러 짐승들이 달려 내려오고 하나님이 그것을 먹으라 했을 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나도 유대인이어서 이 부정한 동물들을 먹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속됩니까? 아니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깨끗합니다. 그런데 왜 속되고 왜 부정하게 됩니까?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입니다. 결국 우리가, 우리가 다루는 모든 일들 대해서 우리가 진리가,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가장 큰 표현은 무엇이냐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심을 인정하는 삶 가운데에서는 모든 것이 다 깨끗하고 정한데, 그 모든 것들 속에서 내 생각을 담아내고 내 마음을 담아내면 그것은 아무리 깨끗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죄가 닿아서 부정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쨌든 베드로는 이 사건을 경험한 뒤에 뭔가 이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났는가 생각할 때에 이것은 바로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이후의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제 유숙할 때에 고넬료가 세 사람을 보내죠. 두 명의 하인과 한 명의 부하. 근데 그 부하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경건한 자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고넬료는 마음을 다해서 베드로를 자신의 집으로 청하였어요. 또 청하는 그 와중에 고넬료는 자신의 친척과 자신의 지인들을 다 집으로 초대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오십 킬로미터가 되는 거리를 단 하루 만에 베드로에게 도착했을 때 베드로는 그때 이 환상 가운데 묵상, 환상을 묵상하는 가운데 있었죠. 그때 베드로가 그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에게 나타나십니까? 십이 절 말씀 보면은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베드로가 그때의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의심하지 말아라. 함께 가라. 가뜩이나 이 뒤숭숭한 환상 때문에 마음도 어려웠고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지 못한 상황에서 또 한 번 성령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의심하지 말고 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해서는 안 될 것, 해야 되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인간의 소욕이, 우리의 욕심이 자꾸 그것에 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성령의 소욕과 우리 인간의 소욕이 다투게 될 때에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가? 그것은 계속해서 성령의 소욕에 계속해서 우리가 뭐 계속 먹이를 준다는 표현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계속해서 이 성령이 원하시는 삶들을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성령의 힘을 극대화해 가는 것이고 인간의 소욕을 작게 만들다 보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 안에 거하며 살 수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성령의 음성에 반응하는 삶을 수시로 계속 노력하며 살아갈 때에 성령 계속해서 이길 힘을 주시게 됩니다. 이 베드로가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그런데 가는데 오늘은 특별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갔다라고 이야기해요. 이제 이것이 주는 의미가 좀 남다르죠. 여러분, 여섯 형제가 갔다. 그럼 베드로까지 몇 명이 간 겁니까? 베드로까지 일곱 명이 간 거죠. 유대인들은요, 어떤 일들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는 꼭 몇 명이 필요하냐면 두세 사람이 필요합니다. 유대인은 뭐 사람이 잘못했을 때나 또 어떤 것을 확실히 증거, 그 일 내가 봤어 라고 사실을 이야기하는 증인으로 필요한 숫자는 두세 명이면 됩니다. 그런데 이 헬라의 문화에 있어서는, 헬라 문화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일을 증명할 때 필요한 최적합수가 바로 칠이라는 숫자입니다. 근데 결국 베드로가 여기서 강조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이제는 두세 증인이 아니라 일곱 증인, 자기를 포함한 일곱 증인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는 유대 안에 국한되어 있던 복음이 세계로, 헬라, 헬라 문화를 가지고 있는 로마가 장악하고 있는 그 전 세계로 향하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와 같이 특별히 여섯 형제는 전부 다 할례 받은 자였죠. 베드로를 포함해서 일곱 명이 그 고넬료의 집에 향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넬료에 도착하자 고넬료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십삼 절이죠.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고넬료에게도 천사가 왔다고 말합니다. 고넬료에게도 천사가 와서 베드로에 있는 욥바에, 베, 베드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부르고 십사 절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말씀을 받는 사람, 그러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을 알고 그 이름을 쫓을 때, 그 이름을 따를 때에 온전히 우리에게 구원이 허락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저, 그저 뭐 많은 구제와 많은 예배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이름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또 그 주인이 됐다는 건 뭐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이 집에 구원받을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십오 절, 내가 말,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베드로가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의 특징이 뭐예요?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과 같은 성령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이제 마가의 다락방 통해서 처음 부으셨던 그 성령의 역사가, 그들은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굉장히 새로운 경험을 이 베드로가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꾸 우리가 경험한 것이 다인 것처럼 정의하면 굉장히 큰 자만이고 교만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뭐 요즘에도, 요즘에도 젊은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라떼 아저씨라고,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이것이 왜냐면 본인은 그렇게 성공했을지 모르지만 심지어는 본인의 성공했다고 해서 본인의 자녀도 그 방법대로 성공하는 건 아니거든요. 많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임하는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해야 돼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섭리가 교회 안에서는 한 성령, 한 하나님, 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때에 이 베드로가 십육 절 말씀, 그들에게, 그들에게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한 것을 생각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해요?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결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을 동일하게 주셨다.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렇다면 다른 이들에게도 동일하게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살아가는 삶을 고백한다면 한 성령, 동일한 하나님 안에서 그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자꾸 제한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저희, 저는 이제 우리 저희 교대, 교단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입니다. 뭐 다 비슷하죠. 뭐 합동, 통합, 고신, 합신. 어쨌든 뿌리가 다 한 곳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 특별한 몇 개의, 몇 개를 제외하고는 뭐 다른 감, 뭐 감신이라든가 침례교단이라든가 순복음과는 조금 더 다른 이제 비슷한 교리를 가지고 있죠.
중요한 것은 그러나 순복음이라 할지라도 감리교라 할지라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다른 교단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함부로 제한하거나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이 다인 것, 다인 것처럼 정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는 어, 방언을 못하면 성령을 못 받았다고 생각하면서 자꾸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강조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경향이 있고, 또 어떤 보수, 보수적인 교회를 가다 보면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그 교회에 경험, 감당해내지 못하고 그 교회에 살아남지 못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성경이 제한, 성경이 명시해 놨다면 그 일하심을 인간 스스로가 제한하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하나님을 담아내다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려운 부분이 무엇이냐? 성령의 음성에 반응하며 살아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에요. 다른 믿음의 안에 있는 다른 성도들 향하여 제한하고 정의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우리의 삶의 이 신앙이요, 굉장히 완악해지고 차가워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을 열고 성령의 음성에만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삶이 어떤 것입니까? 이런 고백이 매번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고백이냐? 내가 누구이간데 나 같은 사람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전히 믿음이 있다 하면서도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세상을 내 마음과 내 뜻으로 살려고 하는 우리거든요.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마치 내 힘으로 얻어진 것처럼 여전히 자랑하고 싶어하고 여전히 누리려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 그 은혜를 기억하다 보면 다른 사람을 판단할 여유가 어디 있고 다른 사람을 정의할 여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성령 음성에 반응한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내가 없고 오직 주님만 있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삶입니다. 계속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삶이야말로 성령의 이끄심을 구하는 삶이고 성령의 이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어떤 일의 순간에 여러분 선택하시잖아요. 그때 성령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세요. 오늘 이, 이 아이에게 이렇게 대할까 저렇게 대할까. 이렇게 대하는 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 같고, 그러나 저렇게 대하는 건 이건 내 기분에 대하는 것인 줄 내가 알고 있습니다. 남편에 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요. 직장의 사람들에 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요. 작은 순간에 내 유익을 위해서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신 삶을 살기 위해서인가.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마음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성령의 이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 이끄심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이전까지만 해도 베드로를 비난했던 자들입니다. 베드로를 비난하고 베드로와 자신들을 분리하려고 하고 심지어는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수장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나무인격으로 베드로를 향해서 손가락질 비판하며 비난했던 이 모든 무리들이 베드로가 차례대로 그들에게 설명한 얘기를 듣자 그들이 어떻게 해요? 잠잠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이 일으키는 역사입니다. 왜 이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먼저 베드로에게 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니까 예전에 모든 자아는 내어 던져버리고 새로운 예수님의 인격을 담는 성품으로 그들을 향하여 관대하고 너그럽게 그들에게 이 일을 하나하나 차례대로 이야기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아마 멱살이라도 잡고 혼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러지 않아요. 옛사람은 다 지나갔고 새 사람을 입은 이 베드로는요, 성령이 원하시는 바 그들에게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하고 싶은 증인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증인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 다른 이들이 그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그와 대적하려고 했던 그들도 그 성령의 역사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불어 그 베드로가 하는 그 말을 들으면서 그 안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그들의 입이 모두 잠잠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며 그들이 이제 인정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나아가는 거예요? 이제 초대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이 사건 이후부터 담대하게 이제 전 세계를 향하여 복음의 사역을 감당해내는 그 시작. 그 시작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성령에 이끌리는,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한 사람을 통하여 그 한 사람을 가지고 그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그 공동체가 변화되었을 때 그 공동체를 통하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매번 말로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성령이 이끄시는 삶이라고, 삶이 되, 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돼요. 계속 물어봐야 됩니다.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상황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삶을 통해서 주시는 회복이 있습니다. 간혹 육체가 피곤하고 상황이 어려워지다 보면 자꾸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싶지도 않고 내 나만 고집하게 되고 나 혼자의 몸을 어떻게 보존하려고 노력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간혹 내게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반응할 때에는 내가 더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이것을 감당해야 되나? 할 때가 있지만 그 음성에 반응하며 그 일을 감당해낼 때 하나님 너무나 놀랍게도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을 보이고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부디 오늘 하루 내가 누구이간데 하나님의 일을 제한하고 내가 누구이간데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 성령의 음성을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내게도 말씀해 주시고 오늘 순간순간마다 간섭하여 주셔서 모든 상황의 결정이 내 뜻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대로 반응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삶, 내가 회복되고 내 가정이 회복되는 귀한 삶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